이번 주 이법저법에서 선정한 첫 번째 법안은 국세와 관련된 내용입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국세기본법 개정안인데요. 소득세와 종부세 등의 국세를 신용카드로 납부하는 경우 납부대행 수수료를 국가가 부담하도록 하는 게 골자입니다. 국가가 부과하고 징수하는 세금, 우리는 국세라 부르죠. 소득세와 법인세, 종합부동산세, 부가가치세, 개별 소비세 등이 이 국세에 해당하는데요. 취득세와 주민세, 재산세, 자동차세 등은 지방세로 분류됩니다. 그런데 이 지방세는 신용카드 등으로 납부할 때 납부대행 수수료가 거의 없는 반면 국세는 최대 일 퍼센트를 수수료로 내야 하는데요. 때문에 조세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국민들의 수수료 부담도 문제인데요. 신용카드로 납부한 국세는 지난 이천구 년의 경우 이천이백억 원 정도였지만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일조 원에 달했습니다. 국민들의 납부대행 수수료 부담이 그만큼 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이상민 의원은 이 같은 국세 수수료 문제를 해소해야 한다는 입장인데요. 그래서 국세의 신용카드 납부대행 수수료를 국가가 부담하도록 이 법안을 발의한 겁니다. 국세를 신용카드로 납부하는 국민이 늘면서 납부대행 수수료만 최소 천억 원대로 추산되고 있는 지금, 어려운 경제 여건을 감안하는 한편 논란이 되고 있는 형평성 문제를 해소하는 차원에서 이 부담, 이제는 국민에게 주지 말자고요.